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방이동 먹자골목 한복판에 나와 있는데요. 다들 곱창 좋아하시나요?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 태양곱창이라는 곳을 한 번씩 들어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글쎄 여기가 요즘 같은 시국에 월매출 이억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월매출 이억이 실화인지, 얼마나 맛있고 얼마나 수익이 많이 남는지 직접 확인해 보기 위해서 현장에 찾아왔습니다. 뒤쪽에 보이실 거예요. 같이 함께 들어가 볼까요? 짠! 제가 이렇게 태양곱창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메뉴들 위주로 한번 주문을 해봤는데, 요게 곱창구이고 만 오천 원이고요. 얘가 야채 곱창 기본 맛으로 해서 치즈 추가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치즈 감자전, 가운데에 있는 게 곱창 전골 소짜인데 요게 이제 당면이랑 같이 나오는 거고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바로 한번 먼저 맛을 봐보도록 할게요. 곱창 전골부터 먹어볼 건데, 그래서 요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불 살짝 줄이고 당면이 또 나와요. 이 당면, 이 당면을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같이 끓여 먹으면 된다고 하는데, 당면 익기 전에 요 곱창이랑 빨간 국물, 요 맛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국물. 음, 음, 맛있다. 살짝 적당히 매콤하고 이 안에 이미 기본적으로 들깨가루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소해요. 곱창이랑. 음, 음, 음. 여기 진짜 맛있네요. 왜냐면 사실 곱창에서 가장 중요한 게 비린내나 잡내가 안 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안 나요. 안 나는 그 비결 중에 하나가 이 매콤한 국물이랑 고소한 들깨가루가 그 돼지에서 날 수 있는 그런 잡내를 완벽하게 잡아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적당히 쫄깃쫄깃하면서 탱글탱글한 게 이거는 이십 대도 삼십 대도 사십 대도 오십 대도 같이 먹으면서 한 잔 딱 기울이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게 이 야채 곱창인데, 여기다가 치즈 추가까지 해서 지금 요게 만 구천 원. 기본 맛이랑 매운맛이 나뉘어져 있는데 기본 맛으로 선택을 했거든요. 이렇게 깻잎도 있고 치즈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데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안에 들어가 있는 당면이랑 치즈가 쭉 같이 늘어나니까 어, 벌써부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음, 불맛이 엄청 많이 나는데요, 이거?
이 안에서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그 양배추의 식감도 너무 좋고 곱창도 쫄깃하고 탱글하고 비린맛 역시 없고요. 제가 가장 먼저 느꼈었던 게 불맛이랑 불향이거든요. 그게 진짜 매력적이에요. 다음으로 먹어볼 거는 곱창 구이예요. 얘도 만 오천 원이고 요렇게 같이 찍어 먹을 수 있는 소스를 또 이만큼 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같이 섞어가지고 겨자랑, 어, 소스 괜찮다. 맛있다. 요 노릇노릇하게 익은 요 곱창 구이랑 깻잎이랑 파랑 요렇게 해가지고 찍어 먹어볼게요. 이 느낌. 짜라란. 음. 음. 소스 안 찍고 그냥 먹어볼게요. 기본적인 간이 되게 잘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처음에는 소스를 찍어 먹었으니까 소스 맛에 이 돼지의 그 비린 맛이나 이런 게 가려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는 그냥 먹었는데도 안 나요. 그러니까 사실 돼지 곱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곱에 가지고 있는 약간의 쿰쿰한 맛이 매력적이니까 그것 때문에 자꾸 생각이 나는 건데, 딱 기분 좋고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그 정도의 향과 맛으로만 즐겨볼 수가 있는 거지, 얘는 좀 마일드하게 즐길 수 있는 곱창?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전골이나 아니면 그냥 야채 곱창 있잖아요. 요거랑 같이 시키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주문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사이드 메뉴 중에 또 가장 잘 나가는 게 감자전이래요. 치즈 감자전. 그것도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라라란. 치즈 감자전 이거 대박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감자도 아예 으깬 감자 아니고 약간 그 채썬 감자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 치즈도 그냥 모짜렐라 치즈가 아니고 약간 눈꽃 치즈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쓴 것 같아요. 와, 우와, 신기하다. 음. 엄청 고소하고 으깨놓은 감자가 아니니까, 우리가 보통 식당 가서 감자전 생각하면 아예 그냥 그 형태 없는 그런 전을 많이들 생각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채가 썰려있는 그 상태 그대로 묻혀져 있다 보니까 얘네들 하나하나 씹을 때마다 그 느껴지는 감자의 식감이 엄청 바삭하고 너무 맛있어요. 부담스럽지 않고 느끼하지 않으면서 약간 담백한데 치즈의 고소함까지 같이 더해져 있습니다. 곱창에다가 사이드 정도는 기본적으로 같이 추가를 할 거란 말이에요. 거기다가 음료든 주류든 같이 추가를 해서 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여기 월 매출이 이억까지 나올 수 있는 데는 주류 매출도 있지만 테이블당 객단가 자체가 이미 높게 형성이 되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제가 음식 맛을 봤으니까 직접 대표님, 저희 점주님 한번 모셔보고 자세하게 이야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간단하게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는 태양곱창 본점을 운영하고 있는 정기수라고 합니다.
네, 평일 오후 네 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니까 테이블이 거의 다 찼어요. 평소에도 이래요?
평소에도 이렇게 조금 유지가 되는 편이고 요즘 날씨가 좋다 보니까 또 나오시는 분들 이제 조금 요즘에는 손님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음, 아, 아, 그렇군요. 그러면 금요일 저녁이나 주말이나 요럴 때는 지금보다 더 북적거린다고 보면 되나요?
네, 주말은 요거 배 이상, 뭐 웨이팅이 있을 때도 있고
헉, 웨이팅까지 있어요? 어느 정도 있어요, 웨이팅은 보통?
웨이팅은 하루에 제가 많을 때는 테이블 정도 웨이팅 리스트를 잘 하고
백 테이블. 아니 근데 평일에도 서른 테이블 정도의 웨이팅, 진짜 많을 때는 백 테이블까지 웨이팅이 나오는 정도면 네.
이번 달은 이제 한 오 일 정도 남았는데 어제 일억 천명.
네. 네. 잠깐만.
그래서 이번 주말을 하면은 이억이 넘을 수 있어요.
아니 오늘 날짜가 사월 이십오일이라서 아직 사월 달에 끝난 것도 아닌데 이미 일억 칠천? 근데 이거는 이제 매장에 오는 매장 손님들도 있을 거지만 아까 보니까 배달 주문도 꽤나 자주 들어오더라고요. 배달 매출은 어느 정도 돼요?
배달이 저희 한 달 전체 매출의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어, 많이 나오는 편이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홀도 있긴 하지만 홀이 가득 찼을 때 부가적인 매출을 올릴 수 배달이라고 해서 배달에 조금 집중을 했는데 그렇게 손님들도 알아주시고 찾아주시고 이제 먼 지역에서도 시켜주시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매출에 좀 많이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네. 어, 음, 어, 근데 이 영상을 보면서도 뭐 업종 변경 고민하고 계신다거나 신규 창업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계신데 한마디 해주신다면 우리 태양곱창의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배달 같은 경우도 요즘 플랫폼 수수료나 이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많지만 저희가 원가율을 최대한 낮추고 로스율을 낮추기 때문에 마진율을 최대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 부담 없이 언제든 연락 주시고 상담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어, 제가 오늘 여기 와, 온 이유가 포스기를 내가 한번 직접 보려고요. 이게 진짜 찐인지 거짓인지 한번 제가 판별을 해보려고 하는데 포스기 잠깐 봐도 돼요, 대표님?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좋아요. 이게 실제로 이제 그 웨이팅 적는 거 앞쪽까지 보면은 완전 <laughs> 너덜너덜 너덜너덜. 와, 진짜 많을 때는 그러니까 백 팀까지도 웨이팅을 한다고 하고 뭐 이게 오늘?
이게 지금까지 네, 점심 매출이고요.
아, 잠깐만, 이게 점심?
네, 지금까지 매출입니다.
어, 대박이다. 그럼 어제는 얼마 나왔어요?
어제는 육백칠십.
헉, 아니 여러분, 어제 금요일 아니고 목요일이었어요. 목요일이었는데 요 정도 매출이고, 이걸 그럼 달치로 보면 월별 매출은 어떻게 되나요?
어, 이번 달 초부터 오늘까지 매출 아까 말씀드렸던 걸로 이제 어제까지 매출이 네, 일억이 넘어요.
네. 어, 어제까지. 보이시죠? 거의 일억 칠천이네요. 네, 거의 일억 칠천이네요. 날짜까지 저희 진짜 거짓 없이 보여드려요. 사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사일 어제까지 기준입니다. 이거 보세요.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대표님, 제가 아까 한 네 시 정도에 왔을 때는 이 테이블들이 없었는데 지금 거의 퇴근 시간 가까워지니까 테이블들이 싹 깔렸거든요?
네.
이거 왜 이렇게 테이블 깔아놓으신 거예요?
어, 저희 음식을 사랑해주시는 손님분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시는 게 조금 마음이 안 좋아서 요 야외까지 테이블을 확장해가지고 저녁 때는 장사를 하고 있어요.
아... <gasps> 웨이팅이 너무 많으니까, 심지어 오늘 또 금요일 퇴근 시간 가까워지니까 이제 미리 대비하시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이 정도로 손님이 많답니다. 아, 제가 이렇게 이 태양곱창 본점 방이동 먹자골목에 있는 이 태양곱창에서 대표님도 만나보고 실제로 뭐 손님들이 얼마나 있는지도 한번 봤는데 솔직히 저는 놀라움의 연속이었거든요. 요즘 같은 시국에 이런 매출이 가능하다, 이런 웨이팅이 방이동 먹자골목에서 된다라는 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저지만 많은 분들께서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아, 이거 본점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까 봐 본점이 아닌 다른 지점도 제가 바로 한번 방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가볼게요. 네, 여러분, 제가 방금 전까지 그 방이동 먹자골목에서 본점의 매출을 한번 뜯어보고 왔잖아요. 지금 제가 도착한 여기는 바로 핫한 성수입니다. 성수동에도 또 지점이 있다고 해서 과연 여기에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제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도착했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태양곱창 성수점을 직접 방문해 봤습니다. 지금 해가 뉘엿뉘엿 지기 시작한 시간도 아닌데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바로 저희 점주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 성수점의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될까요?
아, 평균 한 일억 사천에서 일억 칠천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일억 사천에서 일억 칠천이요? 헉, 그러면은 여기에서 순수익의 비율은 어느 정도 돼요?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본점이랑 똑같구나. 그러면 이 영상을 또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우리 점주님의 과거처럼 직장을 다니시면서 아, 내가 이거보다 더 많은 돈을 좀 벌고 싶은데 어떤 걸 창업을 해야 될까, 신규 창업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아니면 이 비슷한 성수 근처에 있는데도 업종 변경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사실 요즘 요식업이 쉬운 시대는 아니다 보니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시작할 때 어, 다른 프랜차이즈도 한번 알아볼 때 어, 일단 창업 비용이 굉장히 부담이 되더라고요.
어,
이제 뭐 권리금, 보증금을 제외하고 이제 창업 비용 자체가 높은 곳들도 많은, 일단 그게 저한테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적인 부분이었고, 그래서 이제 시작하는데 조금 더 그런 고민을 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그럼 완전 적극 추천하시겠네요. 왜냐면 초기 창업 비용도 많이 안 드니까 그거에 대한 부담도 덜 수 있고, 요리도 못하고 칼질도 못하신데요. 곱창 먹을 줄만 알았지 만들어 보신 적은 없는 분이에요. 근데도 지금 잘 하고 계시고 매출이 떨어져도 일억 사천 그 선은 그대로 유지한다고 하니까 앞으로가 더더욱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저희 점주님 제가 본점에서도 실제 포스기 확인 다 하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본점이니까 잘 되겠지인데, 이 성수점의 포스기를 제가 한번 확인해봐도 될까요?
아, 네네.
아, 좋아요. 가보시죠. 오늘 매출 일단 볼 수 있을까요? 사월 이십오일.
현재 다섯 시 오십오 분에까지의 이제 홀 매출이고요. 여기는 이제 홀 매출만 잡혀 있는 매출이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현재 배달 매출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지금 배민, 배민은 삼십, 삼십만 오천 원이고요.
어, 네.
이제 쿠팡도 지금 하고 있는데 쿠팡은 현재 시간 기준으로 오만 팔천칠백 원 나와서 이제 이제 총 합하면 지금 시간 기준으로 약 한 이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나요.
어, 어.
네.
그렇겠네요. 그러면 어제는 얼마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오!
어제는 이제 배달 매출은 한 백이십 정도 나왔고요. 이제 나머지 홀 매출은 이제 어, 사백팔십삼만 원 정도 나와서 이제
네. 아, 그래서 도합 한 요 정도 되는 거죠?
아, 아, 네. 아, 어제 매출이 사백삼, 사백삼십구만 원 정도 나오고, 네, 홀 매출은 사백삼십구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어, 사백삼십구만 원. 어, 그렇군요. 그러면 지난달 매출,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제 매출 같은 경우에는 배달이 이제 백십구만 오천 원 나왔고요. 네, 나머지 금액 카드 매출이랑 현금 매출 합쳐서 총 매출이 사백팔십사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네. 어, 사백팔십사만 원 정도 매출 나왔네요. 그러면 사실 아직 사월 달이 다 끝나진 않았지만 사월 일일부터 해서 그 어제 날짜까지 했을 때의 총 매출도 같이 볼 수 있어요? 사월 일일.
이제 사월 일일부터 오늘 이십사일 영업 마감한 날까지 조회를 해보면 이제 총 매출 일억 이천사백팔십오만 원.
네. 일억 이천. 어, 그렇네요. 근데 아직 이번 달 끝나려면 한 오 일 정도가 더 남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뭐 주말도 껴있고 하다 보니까 이거보다 훨씬 더 오르긴 하겠네요.
네네. 네네.
하루에 보통 한 이삼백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예상 매출로는 지금 주말까지 포함해서 한 일억 오천오백에서 일억 육천 사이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 아, 여기도 사실이었네요. 이 거짓말이 아니셨네요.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가 성수 지점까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아니 여기도 아직 사월 달 다 안 끝났는데 지금 매출 아까 포스기 확인하셨죠? 일억 이천이에요. 이번 달 예상 매출이 일억 오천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이거 진짜 대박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점만 잘 되는 게 아니고 진짜 여기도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아, 여기 성수잖아. 상권이 너무 좋잖아. 지나다니는 사람 너무 많잖아. 잘 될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번에는 성수랑 또 상권이 아예 다른 지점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확인을 해보실 지점은 어디인지 따라오세요.
자, 여러분, 제가 세 번째로 찾아온 데는 신논현역 인근에 있는 지점입니다. 여기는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올지도 굉장히 궁금한데 제가 지금 거의 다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아니 지금 몇 시야 시간이? 아니 퇴근 시간에 겹쳐 있기는 한데 지금 시간 일곱 시 육 분이거든요. 근데 웨이팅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요 앞에 이렇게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다 태양곱창 웨이팅입니다. 너무 궁금한데 바로 안에 들어가서 이번에도 마지막으로 점주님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신논현점에 와 있는데, 아니 원래는 저희가 매장 안에서 인터뷰 요청을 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안에 지금 홀이 너무 만석인데다가 웨이팅까지 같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밖에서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께서 근데 너무 영하셔가지고 저는 요식업을 원래 하셨던 분인지가 가장 먼저 궁금하거든요. 어떠세요?
요식업은 해본 적이 없고 처음이고요.
네.
네, 그렇게 막 스펙이나 뚜렷한 직업이 없었어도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월에 매출 어느 정도 나와요? 너무 궁금해요.
어, 저희가 일 년이 안 돼서 고정 매출이 잡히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 달에 한 팔, 구천 정도는 지금 나오고 있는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안정적으로 한 팔에서 구천 정도는 꾸준히 지금 한 구 개월에서 십 개월 동안 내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 사장님께서 느끼시는 그 순수익 있죠. 사실 매출도 매출이지만 순수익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몇 퍼센트 정도 돼요?
순수익은 지금 한 계산해 봤을 때 사십 퍼센트 정도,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오... 부족함은 없으시겠어요?
네, 부족함은 없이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 지금 아무래도 이 신논현이라는 데가 강남역이랑도 굉장히 가깝고 직장인들의 수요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주류 매출은 어느 정도 됩니까?
주류 매출이요?
네.
주류 매출이 거의 저희가 직장인 상권이다 보니까 회식이 좀 잦아요.
네. 아.
그래서 주류도 한 매출의 한 프로, 삼, 사십 퍼센트 좀 많이 차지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술이 많이 나.
아, 그쵸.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지금 보니까 배달기사분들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신단 말이에요. 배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배달은 한 매출에 그래도 저희가 이십사 시간으로 가게를 돌리다 보니까 밤에도 배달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데 배달도 매출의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음. 어.
네, 똑같이 그 정도 평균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오. 어디 하나에 치우치는 게 아니고 홀뿐만 아니라 배달에다가 주류 매출까지 균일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한 팔천, 구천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저희가 본점부터 시작해서 성수 찍고 지금 여기 신논현까지 온 거거든요. 포스기 확인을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포스기 확인 해보셔도.
같이 가볼게요.
아, 지금 보니까 포스기로도 테이블 거의 다 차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직 뭐 영업이 안 끝나셨기는 했, 영업이 안 끝났기는 했지만 일단 지금까지의 매출 한번 확인할 수 있을까요? 오, 배달까지 같이 포함했을 때 요 정도 매출 나오고 있네요. 그러니까 미결제 테이블 금액의 액수까지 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의 매출이 예상으로 나온다라는 것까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 사장님 지금 여기 이십사 시간 영업하고 계신 거죠? 아, 그러면 사월 일일자부터 시작해서 어제 날짜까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매출을?
사월 일일.
네, 이번 달이 아직 안 끝나기는 했지만 대략 이제 예상하는 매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사월 일일부터 오늘 아직 영업 중이에요. 영업 끝난 거 아니에요? 사월 이십오일까지 했을 때 배달 매출뿐만 아니라 이 매장 매출까지 총 도합 예상 매출 따지면 한 칠천삼백만 원 정도 되는데, 뭐 아직 주말도 한 번 남아있고 사월 달에 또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그 금액 팔, 구천 정도 나오겠네요.
맞아요. 팔, 구천 나옵니다.
어, 확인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본점부터 시작해서 성수점 그리고 신논현점까지 싹 다 돌아보면서 이런 영상에서는 잘 확인해 볼 수 없었던 실제 매출액을 포스기까지 눌러보면서 확인을 시켜드렸잖아요. 근데 저도 매장도 다 돌아다녀보고 사장님들과 얘기도 해보고 하면서 느꼈던 포인트가 뭐냐면, 일단 연령을 안 가리는 것 같아요. 젊은 세대부터 직장인, 그리고 곱창이라고 하면 우리 부모님들도 너무나도 좋아하니까, 심지어 여기는 곱창 전골까지 가지고 있잖아요. 매장 매출, 배달 매출, 거기에다가 주류 매출까지 싹 다 잡은 그런 음식점인 것 같아서, 거기다가 요즘 같은 시기에 이 정도 꾸준한 매출을 낼 수 있다라는 건 그만큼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에 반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무자본 혹은 소자본으로도 창업을 하실 수가 있고, 요즘 같은 시국에도 꾸준한 우상향의 매출을 그려낼 수가 있다라는 거 포인트로 같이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문의는 환영이라고 하니깐요. 편하게 연락해 주세요.